만지면 기절, 촉감 천재 잠옷이 왔어요. 도씨x해원 콜라보 플러피 수면 잠옷인데 진짜 포근함에 기절할지도 몰라요. 부드러운 플러피 원단으로 만들어서 보기만 해도 마음이 놓일 거예요. 입는 순간 극강의 부드러움에 두 번 놀라실 텐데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밤을 보내기에 딱 좋답니다. 극강의 부드러움은 만져보면 바로 아실 거고 구름 속에 있는 듯 포근한 착용감에 사랑스러운 디자인까지 더해 커플 홈웨어로 완벽하죠. 게다가 좋은 품질을 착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. 잠 못 이루는 분들도 이 잠옷 입고 꿀잠 예약했다는 후기가 자자해요. 몸이 릴렉스되는 느낌은 물론 땀 흡수와 통기성도 좋아서 답답함 없이 편안하게 잘 수 있대요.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세련됐다는 칭찬 일색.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다는 후기도 많으니 믿고 한번 입어보세요. 세탁해도 변형 없고 보풀도 잘 안 생겨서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.